전국여전도회연합회가 주최한 제이십삼 회 신앙부흥집회가 예수님의 꿈, 나의 꿈이라는 주제로 일월 십칠일 창녕 전국여전도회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집회의 강사로 나선 손현보 목사는 시간마다 열정적인 말씀을 통해 전국에서 모인 여전도 회원들에게 전도의 소망을 갖도록 이끌었습니다. 회장 홍순복 권사는 이천이십삼 년을 맞아 처음 개최한 신앙부흥 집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무사히 마치게 하심에 감사드린다면서 영혼 구원을 향한 손현보 목사님의 힘있는 말씀처럼 모든 여전도회원이 더욱 기도하며 영혼 구원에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날 예배는 홍순복 회장의 인도로 박현숙 서울서부연합회장의 기도, 김용옥 대구서부연합회장의 성경봉독, 대구서부연합회의 찬양에 이어 손현보 목사가 복음 전파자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했으며 지도위원장 정은석 목사의 축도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기독교보 이월 사일자 천오백이십일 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신티비 뉴스였습니다.